오케이.
팀원 다리 한 대만 쏘고 모른 척 해보죠. 어, 저기다. 어디서 쐈어요?
한번 이쪽으로 나와보세요. 잠시만요. 거기 앞쪽으로 가보세요. 아, 뒤 봐보세요. 반대, 아, 저 앞쪽 봐보세요.
예.
어, 지금 총 맞았죠?
예.
지금 누가 쐈죠?
안녕하세요. 우히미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백만까지 같이 올라갈까요?
안녕하세요.
요,
네, 반갑습니다.
어요.
다음에 혹시 가고 싶은 데 있어요?
아,
마음 편하게 찍어봐요.
왠지 부담스럽, 부담스럽네.
괜찮아, 괜찮아요. 어, 일단 그쪽 짤파 가봅시다.
예.
하면서 위로 올라가면 되니까. 아, 갑시다. 그, 그쪽 짤파 쪽 하면서 위로 올라가요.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이 번님도, 이 번님은 마이크가 안 되시나 보구나. 오케이. 아, 아닌데? 내리긴 했는데 왜 더블유를 안 누르시지?
왜요, 왜요?
아, 그쪽 마을 쪽에 지금 사람 들어가요?
여기?
이 번님 뭐지? 이 번님 마이크 안 되시면 핑 아무데나 찍어봐줘요. 아, 듣지도 않으시는 건가? 이 번님 처음 하시나? 오케이, 갑시다. 우리 들어갑시다. 이 번님, 아, 이 번님 오고 계시네? 뭐야, 이 번님. 뛰어, 뛰어. C 눌러서. C 눌러서 걸어야지. C 눌러서 걸어야지.
아, 이 사람 좀 심각한데.
이거 처음 하... 이 번님 마이크, 말소리 들리면 핑 한번 찍어줘봐요.
예.
아예 핑 찍는 거를 모르는 건가? 이 번님 마이크 들리면은 오른쪽만 꾹 누르고 있어봐요. 오른쪽. 오른쪽 꾹 누르고 있어봐요. 이렇게 그럼 튀어나오거든요? 오른쪽 꾹 누르고 있어볼래요?
아예 안 하, 안 하시는 건가?
말은 듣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어. 왜 이렇게 반? 이 번님 일로와! 이 번님 일로와! 이 번! 이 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따라, 따라. 나 따라, 따라. 아, 거기도 있다. 아, 젠장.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여기 돌에 바로 있어요. 아, 이쪽 와줘야지. 여기 큰 돌. 내 돌 앞에 있다고, 내 돌. 이거 와닿아야지. 이거 와줘야지. 내, 아이고, 씨.
냐하.
이 번님, 이 번님 제 쪽으로 와보세요. 말소리 들리면 제 쪽으로. 이 번님. 이 번님 말소리 들리면 제 쪽으로. 제 쪽으로 오세요. 이 번님. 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마이크 들린다면 C 버튼 눌러보세요.
오케이. 마이크가 있으면은 Z. 어, 그럼 한번 말씀해보세요. T 누르고 말해봐요. 그럼 T 누르고.
예, 되네요, 이제.
예, 눌러 말하기로 돼 있네. 그러면 이제 내립시다. F 누르고 W 아래 땅 보고 아래 땅 보면서 W 쭉 누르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번이 저 따라와봐요. 저 따라와봐요. 저 보이죠, 앞에. 그렇지. 이번이 일로 와요. 아, 젠장. 씨. 아, 이번이 안 돼! 아이고, 씨.
냐하.
이번님, 이번님 다시 말씀해 보시겠어요? T.
네, 들리세요?
네네네, 들려요. 어, 이거 배그 처음 하셨어요?
예, 한 지금 다섯 번째 하네요.
아, 근데 왜, 왜 혼자 하고 계세요? 처음 하셨는데.
아, 집에서 하고 있어요.
아, 원래는 친구분들이랑 하시고?
아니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그만요.
저희 아들이랑 하다가,
아, 아들이랑. 여기, 여기 지금 얘네 다 잠, 잠수 탄 애들이거든요. 앞에 세 명 보이죠?
예, 예.
이거 다 주먹으로 죽여보세요.
아, 그래요?
네. 마우스. 자, 그렇지. 그렇지. 됐어. 그리고 점프해서 머리를 치-, 때리면 더, 더 많이 달아요. 여기, 여기 나머지도 해보세요.
아, 예.
여기 나, 나머지도 해보세요. 저 두 명.
얘를 죽이고, 오케이. 자, 여기 나머지 해보세요. 네, 나머지 점프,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해보세요, 이것도. 가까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나이스.
아, 지금 아드님이랑 더 재밌게 하시려고 연습하시는 거예요?
예, 아들은 지금 자고 있거든요.
오, 아들을 위해서 그럼 지금 배그를 연습하시는 겁니까? 아버님?
예, 같이 해주려고.
어, 아버님.
예,
파파. 정말 멋진 파파짱 가시죠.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예, 감사합니다.
아드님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이에요.
아, 열한 살. 아들, 아드님은 잘하지 않아요, 또? 애들은 엄청 빨리 배우니까.
예, 예. 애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피씨방에서 많이 하나 봐요.
아, 근데 이제 아버님이 할 줄, 할 줄 알면은 같이 집에서 하려고요?
예, 예.
어, 어, 컴퓨터 두 대예요, 그러면?
아니요, 이거 지금 한 대인데, 한 대 더 늘리려고요.
오, 이 배그 때문에?
예, 예.
와, 아버님 진짜 멋있네. 자, 일단은 우리는 물론 낙하산, 처음에 낙하산 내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 예.
왜냐면은 다른 사람보다 총이나 이런 걸 빨리 먹어야 되니까.
아,
아, 근데 뭐 이, 지금 낙하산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단 템부터 먹읍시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여기 보면 구급상자가 있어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그렇지, 여기 구급상자 있죠?
예. F 누르면 먹는 거죠.
네, F 누르면 먹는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피가 달았을 때 지금 피 달아있죠?
예. 예, 예.
그거 한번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팔 번 눌러야 되나?
탭 눌러서 그냥 아이템 우클릭해도 먹어져요. 단축키 팔 번 사용하셔도 되고.
근데 팔 번 눌렀는데 안 뜨네요. 그 아이템이.
아, 아니, 지금 먹어, 지금 먹었죠? 방금 몸에 막 뭐 꽂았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게 방금 먹은 그거 뭐야, 행동이에요. 조끼를 착용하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아이템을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자, 아버님, 그쪽에 여기 조끼 있죠? 거기에 드시고, 뒤쪽으로 그 구급상자 드시고. 아, 기다려봐요. 살려줄게요. 아버님, 이번 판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